이미지 제작 소프트웨어의 대표 주자죠. 이 어도비 포토샵이 NFT 지원 기능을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해당 기능을 이용하면 별도의 과정 없이도 창작자가 만든 이미지가 콘텐츠에 NFT 기술이 적용이 되는데 위조나 복제가 불가능 형태의 디지털 작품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다는 설명입니다. 자, 그래서 어도비는 이를 위해서 오픈시 그리고 No Known Origin Super Rare 등 이 주요 NFT 업체와 함께 파트너십을 체결할 계획인데 이르면 이달 말로 preview 형태로 포토샵의 옵션 기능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포토샵에서 NFT 기능이 추가가 되게 되면 이 NFT 제작도 더욱더 쉬워지고 뭔가 저작권 문제도 좀 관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조만간 저희도 이 포토샵을 이용해서 NFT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